비트이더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미국 정부와 금융권의 crypto 정책, 그리고 현재 시장 과열 신호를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최근 트럼프 행정부는 가상자산을 국가전략 자산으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백악관은 비트코인 전략 비축령을 이미 발효했고 연준은 암호자산 관련 규제를 일부 완화했습니다. 또한 401(k) 개인연금의 가상자산 투자를 허용하는 행정명령도 발표했습니다. 즉 이제 미국 국민들의 퇴직연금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그리고 솔라나에 직접 투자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제 향후 타임라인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는 10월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의 현물 ETF가 본격 상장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어 올해 말부터는 백악관과 재무부가 디지털 자산 정책 프레임워크를 내놓고 내년 초에는 GENIUS 법안, 즉 스테이블 코인 규제가 본격 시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2026년에는 미국 연금펀드의 대규모 매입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일련의 정책 변화는 결국 트럼프의 어깨에 올라타야 하는 이유를 잘 보여줍니다. 미국 정부 차원에서 가상자산을 제도권으로 완전히 끌어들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표로 상세 내용을 정리했으니 참고하시고, 그렇다면 시장은 지금 어떤 상황일까요? 지표들을 보면 아직 전면 과열은 아닙니다. Pi Cycle 지표는 58.6%로 고점 신호까지는 아직 여유가 있고 샤프 지수도 1.7 수준으로 안정적입니다. 알트 시즌 지수는 70에서 80대로 알트코인 변동성이 커지고 있으나 리테일 열기는 코인베이스 앱 순위 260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즉 일반 개인 투자자들의 과열 진입은 아직 시작되지 않았다는 의미입니다. 과열 지표 상세 내용 정리했으니 참고하세요. 주기적으로 과열 지표는 업데이트하겠습니다. 정리하면 기관과 ETF 자금 유입은 본격화되고 있고 알트 시즌은 서서히 열리고 있으며 리테일 참여는 아직 제한적입니다. 따라서 상승장의 초입이라는 해석이 가능하고 단기 조정은 있더라도 큰 흐름은 여전히 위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앞으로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과 시장 과열 지표를 함께 추적하며 매도 시점을 준비해보겠습니다. 오늘도 흔들리지 않고 큰 그림을 함께 보시길 바랍니다.